나이들수록 중요한 혼자의 힘 4가지. 나이가 들수록 심리학자들은 혼자 있는 시간을 늘려라라고 조언합니다. 유익한 건강심리 정보 빠르게 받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첫 번째, 감정 소모를 줄이고 에너지를 회복하기 때문입니다. 중장년기에는 감정 에너지가 줄어 충돌이나 갈등이 쉽게 피로로 이어지므로 혼자 있는 시간은 감정 회복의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. 두 번째, 관계보다 내 삶의 중심을 세우는 일이 더 중요해지기 때문입니다. 혼자 있는 시간은 내가 진짜 원하는 것, 앞으로 무엇을 줄이고 지킬지를 판단하게 해줍니다. 세 번째, 불필요한 관계는 스트레스와 건강 문제를 만든다는 연구가 꾸준히 있습니다. 억지로 맞추는 관계, 반복적으로 상처받는 관계는 나이 들수록 독이 됩니다. 네 번째, 혼자 있을 때 사고가 깊어지고 삶의 만족도가 높아지기 때문입니다. 내면의 소음이 줄어들면 생각이 정리되고 감정이 안정되므로 심리학에서 말하는 정서적 독립입니다. 혼자 있는 시간은 관계를 버리는 게 아니라 삶을 지키는 선택입니다.